저기요.
여기요.
심심하시나요?
답답하시나요?
짜리와 오늘도 화끈하게 간간하게 쳐드립니다.
쩌리가 소금을 짭짤하게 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짜리와 쩌리가 일 화 방송 후에 어, 저희 남편이 그 관심을 가지고 방송이 재밌다며
어,
오, 재밌죠?
새 카메라를 사주셨어요.
좋다.
예, 그리고 또 그 쩌리님의 그 캠핑 차에 대해서도 막 제가 또 어, 캠핑차 너무 좋지 않냐 막 이랬더니 그래 우리도 전기차니까 뭐 차박 용품도 이렇게 사다 주시고 예, 관심 모아주시더라고요.
음. 오, 감사합니다.
예. 음. 그 우리 댓글 이벤트 같은 거 좀 없나요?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자, 자, 뜨겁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사연이 어 저기 들어온 게 없나요? 그때?
아, 네. 그러니까 우리 그 <laughs> 많아요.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댓글이 서른세 개나 올라와 있네요. 서른세 개. <laughs> 그 중에 한번 제가 쭉 부-, 봤는데, 어, 볼게요. <laughs> 자, 위풍당당 수연님. 미유당 두 번째 이야기 유익하고 즐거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채널 범블러님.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겠네요. 캠핑카 저도 한 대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모 토토 이야기 이름이 참 예뻐요. 이 찰진 대본 어쩌면 좋아요. 방송 작가가 설 자리가 줄어듭니다. 유유. 캬, 연수구 안 살아도 사연 신청하면 무조건 재편 돼주시나요?
무조건 무조건.
물론입니다. 무조건입니다.
사연 꼭 올려주세요. 이거 마지막입니다. 아, 이건 사연이에요. 전병주님. 어, 우리 숙제를 내주셨어요. 미유당이 울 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차박에 대한 궁금증도 풀어줄 수 있을까요?
우후.
다음 방송 기다려집니다. 아들에게 제가 차박을 추천했거든요. 차박, 춘, 어, 차박 준비한다고 애지중지 아끼고 있던 바이크까지도 판다고 온라인 사이트에 올려놓은 울 아들.
음.
힘이 되어주세요.
어, 차박 기다려줘요.
내려주세요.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잠시 말을, 말을, 어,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날씨 조금만 더 풀리고, 어, 연수구청에서 그 이동용 방송 차량을 준비를 하셨어요.
오.
그거를 우리가 좀 활용을 하-, 할 수 있게, 어, 허락을 받아가지고 조만간 차박, 어, 차박 방송을 준비해서 유튜브에서 한번 라이브 방송을 기획 중입니다.
네. 어. 아, 좋다, 좋다.
어, 조만간 그 틈틈이 시간 나실 때마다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어떻게 됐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어, 많은 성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연도 많이 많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는 거 아니고 구걸입니다.
사연 좀 줘라.
부탁드립니다. 사연 좀 주십시오.
난 부탁할 거야.
자, 오늘은 그럼 또 사연이 없는데 우리
네.
어쩌나?
짤이 얼굴은 안 좋고 사연이 있어 보이고 <laughs> 하나 풀지요?
사연. 그래요. 저 사연이 없으면 제가 오늘 한 사연 풀어놓아도 될까요?
됩니다.
암만요.
저
사연이 왔어요.
사연이 왔어요. 저희 집에 사연이 왔어요.
사연이 왔어요.
음, 신랑이, 아, 또 신랑이라면 안 되죠. 우리 양반이 예, 방송한 걸 잘 보더니 갑자기 어? 집안일도 좀 하고 그러지 하고 잔소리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주부로서 음, 할 일 좀 하자 싶어 봄도 되었고 어, 봄맞이 대청소나 하자 싶어서 아 그거부터 뭐 옷부터 이제 두꺼운 옷부터 이제 정리해야 되잖아. 그냥 겨울 옷부터 정리하자 싶어서 이제 옷장문을 확 열었죠.
그렇죠.
열고 있는데 이럴 때 이 양반이 또 소리 없이 쓱 와가지고 안 입는 옷 좀 버리지 이렇게 또 잔소리를 시작하더라고요. 말 안 해도 알죠. 뭐 이제 옷, 옷장 앞에서 옷을 잔뜩 꺼내놨는데 이제 정리는 안 되고 그때부터 고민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살 빼면 입을 줄 알고 그냥 또 따로 박스에도 담아놨는데 그 박스는 아직 풀어지지도 않고 그대로 있고 그래서 일단은 큰맘 먹고 저번에 이제 짜리짜리 우리 그, 그 아름다운 가게도 갔다 와서 기부한 물건도 좀 챙길까 싶어서 정리도 하, 그래서 그런 마음에 또 정리를 했는데 일단은 뭐 다 빼보자 해가지고 거실에 또 산더미 같이 또 쌓았어요, 옷을.
아름다운 거. 응, 응.
다 꺼내보자 했더니 정리가 안 되고 예, 어디 어디 다 처박혀 있더라고요.
그게 다 어디 들어있었을까, 그죠?
그래서 정리가 안 돼서 어떻게 하지 하다가 뭐 좀 정리정돈하는 방법들을 또 찾아보다가 또 방송을 이렇게 이제 보면 있잖아요.
음.
핸드폰으로 보면. 그걸 보고 이제 그 이불, 그 이불이란다. 옷을 쌓아놓은 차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이제 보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하다 보니까 열두 시가, 야, 시간이 훅 가요.
시간 훅 간다.
시간이 열두 시 넘었어.
자야지.
어, 그러니까 이게 정리도 안 되고 스트레스도 되고, 음, 뭐 그 고민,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뭐 다크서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아침에 애는 밥 해달라고, 아, 아빠는 밥 해달라고 그러는데, 아, 피곤해서 해주기는 싫고, 참 그래서 뭐 정리가 안 되면 버릴까 해서 이제 백 리터짜리 쇠 봉투도 산, 사가, 사가지고 왔어요.
오, 좋네.
근데, 근데 버리는 것보다 음, 그때 아름다운 가게 그것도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잘 나와 있죠?
네, 저희 미유당 유튜브 보시면 방법부터 성, 아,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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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여튼 아무튼 이게 저, 정리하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 스트레스거든요.
이게 필요해.
맞아. 응.
정리를 해야 돼요.
머리도 정리가 안 되고 있어요.
어, 상쾌하게.
음.
그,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음.
방 정리를 하면 마음의 정리도 된다고.
음, 음,
음. 이게 눈, 하는 그 과정에서 내 마음도 힐링되고, 버릴 거 버리고, 그 왜 버릴 때 또 그 쾌감이 있어.
음, 음.
음.
아쉽지만, 필요해요.
저 그래가지고 그때 그, 그 옷을 이렇게 쌓아놓은 상태에서 정리를 하려고 찾아보다가 넷플릭스에 보니까 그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어요. 그 미니멈, 미니멀리즘에 대해서라는 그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그걸 한두 시간 막 옷은 정리는 안 되는데 막 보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정리는 안 하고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어, 마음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거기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한 두 남자가 나와요.
<laughs>
그 뭐 뉴욕에서 잘 나가는 회사원이 억대 연봉의 이제 회사원인데 그 미국 사람들이 좀 물건 사는 걸 좋아하는 그런 트렌드가 있대요. 그래서 그 물건들을 다 버리고 좀 간결하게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나오는 다큐멘터리였어요. 제일 제가 인상 깊었던 게 어떠한 사람이 거의 구십 퍼센트 되는 물건, 자기 가지고 있는 짐들을 뭐 팔거나 기부하고 열 평짜리 오두막집에서 사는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헉, 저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음. 음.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을까? 근데 그 물건을 정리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도 줄이고 뭔가 힐링되는 그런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음.
약간 조금 의욕이 뿜뿜 나기면서 다시 또 옷을 보니까 막막해지고 어떻게 하나.
음.
근데 남편은 잔소리하고 그래서 마음 정리부터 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
<laughs> 맞아요. 봄만 되면 진짜 큰 걱정, 다들 그런 고민들을 하실 것 같아요. 봄만 되면 이 이불은 들어가고 얇은 옷은 다시 꺼내야 되고 이게 정말 일이거든요.
음,
저도 너무너무너무너무 봄만 되면 하기 싫은 것 중 하나, 스트레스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음,
나도, 나도 넷플릭스에서 본 거 있어.
음. 어, 뭐, 혹시?
아실걸 전부 콘도마리에라고 일본 사람인데
음.
아, 맞아, 맞아.
되게 유명한 말 했어요.
음, 음.
어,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버려라.
버려, 버려야
버려라.
어, 설레, 설레지 않으면
돼?
음.
버려라.
맞아, 설레지 않는 게 있는데.
아, 버릴 게 생각이 나는데 자꾸.
뭐지? 이거 세 명 공감하는 이 분위기?
어, 살아있는 건데.
어, 생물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엄격해.
음.
음.
어, 그 아름다운 가게에 엄격한 기준이 있어요.
아, 우리 양반을 지켜줘야지.
<laughs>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그냥 어, 같이 함께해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래서 정리가 안 되면 버려라. 아까 곤도마리처럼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
음.
음.
우리나라 티비 프로에도 요즘 좀 핫하게 올라오는 게 있잖아요.
어, 차인표
음.
어, 뭐 유명, 어, 그, 그, 어, 안에 나오는.
아내. 음. 신혜라.
그치.
음.
네.
되게 부럽더라고. 방송에서 나와서 내 집을 정리해주네.
음.
거기는 정리해 주는군요.
음.
그쵸.
그쵸.
자기가 정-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가 정리를 하고 와서 그분들이 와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섹션도 나눠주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응. 그렇지. 어. 그게 이제 정리를 하려면 일단은 버릴 걸 과감하게 좀 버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버리고, 그리고 이게 딱 두 가지를 나눠야 돼.
음.
내가 쓸 거.
네.
아, 괜찮은데 난 이거 쓰지 않아.
음.
이거 딱 명확하게 나눠서 그 쓰지 않은 거 과감하게 그냥 그 또 그 안에서 아, 과연 이게 남들이 쓸 수 있을까 하는 거는 빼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그냥 쓰레기.
음. 음.
그렇게 해야 정리가 되지 그 미련까지 버릴 수 있어야 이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정리를 나중에 쓸까 싶어서 정리를 또 해놨던 게,
음.
항상 그, 바- 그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우리 집에도 이제 정리라는 걸 하게 되면 정말 그 보면 너무 답답해서 막 쏟아내.
음. 네.
그 짜리처럼.
네.
특히 지금 옷이나 이렇게 막 쌓아두고 이제 버리려고 하면 또 우리 집도 이제 그 양반이 등장을 하시.
아, 네.
추억을 버리면 안 된다고. <laughs> 왜, 왜 추억을 버리려고 하지?
아, 음.
난 추억을 버리는 게 아니야.
어, 네.
추억은 마음에 두고 물건을 버리자.
네.
추억은 우리 또 가슴 속에 있을 때 아름다운 것이야. 하지만
그때, 그때 누구지?
네.
짤인가?
네.
윤피디 그 얘기했잖아. 아름다운 쓰레기 누가 얘기했지?
어, 아름다운 쓰레기.
제, 저, 제, 제, 접니다.
아, 짤이구나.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름다운
<laughs>
어.
쓰레기. 아름다운 쓰레기.
그런 것들이 있어.
음,
요즘에 물건들을 사는 게 너무 쉽잖아.
음, 음.
특히 그 왜 뭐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그런 가게들.
네. 잘, 음,
애들이랑 하나 사러 간다? 그러면 한 바구니 사.
음, 네.
심지어 우리 집에 보면 뜯지도 않고 박혀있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
음. 아, 천 원, 이천 원, 참 아름다운 물건들이 많죠.
음.
그, 그런 물건들이 아이들이 가지고 오면 쌓이기 시작합니다.
어, 나 갑자기 명언이 떠올랐어. 너무나 쉬운 소비에 아름다운 쓰레기를.
네.
어머, 괜찮다.
어머, 너무 괜찮은 말이다.
어머.
오,
조금 그런 마음도 좀 줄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맞아.
음,
음. 조금 소비는 소비대로 좀 줄이고, 아름다운 쓰레기는 사실은 또 이렇게 나눔으로도 이렇게 될 수
음, 음, 음.
아니, 아름다운 쓰레기는 그냥 쓰레기야.
아, 안 뜯은 게 있다니까.
어.
새 것들은.
아, 그런 거는 좀 새 거는 괜찮아.
어, 그런 거는 이렇게 가서, 어, 그렇게 좀 연결할 수도 있어야 되고.
어.
음.
그러면은 그게 쓰지 않으면 쓰레기라는 얘기네요.
음. 나한테는 그런 거지.
그렇죠.
음.
이용, 음, 음.
나한테는 사실은 그 물건도 억울한 거야. 쓰임이 있는데.
네, 남한테는 쓰임이 있는데.
맞아.
어, 그 물건을 우리 한번 영혼을 여보자고.
아, 그러네요.
얼마나 억울해. 나는 쓰이고 싶어서 세상에 나왔는데 못 쓰이고 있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어떤 영혼을 불어넣기 위해서 우리는 나눔을, 나눔을 하고 또 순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음. 어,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첫 번째는 정리다, 자기야.
아, 맞다.
음.
어, 어, 첫 번째 정리야.
정리로 다시 돌아가서 일단은 머리 정리, 마음 정리, 음, 집안 정리.
그렇지. 그러면 어, 그 빈 자리에 설렘이 쿵 하고 오는 거지.
네. 네.
행복.
남편에 대한 설렘도 올까요?
설렘이 오죠.
올 수 있어, 자기야.
어, 아까 그 백 리터 얘기했잖아.
음.
그 백 리터를 세 개를 준비하는 거야.
백 리터 쓰레기, 예. 음.
버릴 거 백 리터 하나, 하나는 일단은 내가 쓸 거 하나.
네. 아빠 하나?
<laughs> 그렇게 해서, 어, 한번 과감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음, 음.
음.
과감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맞아.
음.
필요해, 그 과감성이.
네. 음, 사실 막 그 거실에 옷이 막 쌓여 있었을 때, 순간 정리가 안 됐을 때, 순간, 어, 나는 우리 집에 불이 나서, 어, <laughs> 아무것도 못 들고 오고 최소한의 물건 몸만 나왔다 생각하고 이거 다 버려버릴까?
음.
정리가 안 되면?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백 리터짜리, 어, 봉투를 한 몇 개를 샀던 것 같아요.
음. 나 왜 공감되지?
네. 네.
어,
공감하죠? 공감해 줄 거죠? 이런 마음.
좀 위험하지.
나쁜, 근데 나쁜 거, 이렇게, 이렇게 내가 버리는 거 자체가 나쁘다는 생각도 사실 죄책감도 들 때가
공감하지.
음.
있어요. 뭐 택도 안 되는 옷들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사이즈가 안 맞다는 이유로.
우리 좀 의미 있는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네. 그러네요. 네.
음.
그러면 아름다운 가게에 갖다 주는 그,
음. 물론 꼭 그 가게가 아니어도 뭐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예를 들면 우리 아파트 라인에 딱 그 우리 아이의 옷을 물려받을 수 있는 아이가 있어.
네. 네. 어, 네. 맞아요.
그게 되게 근데 또 갈등을 해요. 이 옷이 괜찮을까?
아마, 아,
음.
그런 거 있잖아. 그게 어저께 사실은 내가 고민을 하다가 옷을 들고 나왔어.
음, 음, 네네.
이제 그 우리 아파트마다 그게 있잖아요. 들고 나왔는데 어머, 딱 만난 거야.
네.
근데 너무 기분 좋게 그걸 어 언니 고마워 하면서 그 옷을 애가 입고 갔다고.
음, 음, 음.
되게
어,
어머,
좋더라고요.
좋다.
기분 좋겠다.
그래서 그 아까운 옷은 그렇게 입히고 나머지는 거기 또 혹시 또 필요한 사람 쓰라고 그렇게 그런 과정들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런데 정말 괜찮은 물건인데 도저히 없어 내 주위에는.
음, 네네. 음,
그럴 때 우리가 또 아름다운 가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잘 이어지지 않을까?
네. 음, 그러네요. 네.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아파트 맘스방 단톡방에 그 애기 엄마들이 이제 용품들 이제 자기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 먼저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고 가져가실 분 이렇게 하면은 아름답게 막 이렇게 서로 나눔과 순환이 되고 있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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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래서 살펴보면 뭐 이렇게 무슨 앱으로 하는 그런 마켓도 있고 여러 가지 루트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 또 그렇게 해서 자기 용돈을 또 약간 버는, 버시는, 그렇게 해서 내한테 필요한 거를 살 수 있는 또 그런 루트도 있고 다양한 루트가 있는데 그런 거 활용해 보시고, 아 근데 정말 나는 마침 우리 이제 송도에 연수구에 이게 이 호점이 생겼으니 한번 거기 가서 나도 득템을 하고 또 나가 또 나, 그게 순환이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어,
나도 이제 물건을 내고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내가 또 생각한 제안 하나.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우리가 직접 한번 또 해보자는 거지.
좋다.
음, 우리 방송 무서워. 맨날 뭐 실천하재. 아우, 정말.
이번에 어떤 실천일까요?
우리, 우리 방송을 하잖아. 우리 공인이야 이제.
아우, 무서워, 무서워.
저번에 이제 캠핑 때문에 <laughs> 차박용품 샀는데 이번에는 물건 정리를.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우리 짜리쩌리뿐만 아니라 우리 그 체크리님과 에디, 에디킴님 모두 우리가 집 정리를 한 다음에 어, 괜찮은 물건들 우리 이름을 딱 붙이고 이렇게 딱 이름 딱 붙이고 우리 같이 손을 잡고 가자고요.
네. 음. 음.
아름다운 가게 가서 우리 이름 그대로 붙인 물건들을 거기에 좀 이렇게 여기 놔주십사 하고 좀 부탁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이거 우리 생각이야.
음.
거기서 이거는 어, 이런 거는 좀 곤란해요 하면 저희가 또 못할 수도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혹시 또 너무 감사하게 어 좋아요 하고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저희 이름을 탁탁탁 붙여가지고 거기 물건을 둔다는 거지.
음. 어.
음, 나눔을 하는 거죠.
좋다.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 물건이 예를 들면 어, 어 저쪽에 뭐 송도 삼동에 어떤 분이 이거를 사가신네, 그거를 이제 인증샷을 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공유하고 이벤트하고 그 이후의 것들은 저희가 나름 설계를 해서 짠 하면 재밌을 것 같죠.
음. 네. 어.
그럼요. 그 영상 또 우리 유튜브에 공개하자고.
어, 그것도 좋네요.
그러니까. 음.
음.
그리고 그러면은 거기에 물건들을 짜리 물건, 쩌리 물건,
그렇지.
그렇지.
이름도 이렇게 넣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그렇지.
어.
어, 좋네요.
그러니까 허락해 주신다는 하에
네.
어.
아.
만약에 안 되면 할 수 없어요.
아니면 미유당 코너로 해가지고.
그 물건 안에 조용히나 써놓을 거야.
음.
<laughs> 그 만약에 안 된다고 하시면 그 물건 안에 막 물건 뒤지면 그 안에 윤피디 이렇게 <laughs> 써놓을 수도 있어.
음. 네. 네. 오.
어.
<laughs> 찾아보는 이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그것도 하자, 그러면. 누가 물건이 먼저 팔리냐? 누구의 문-, 물건이 먼저 제일 먼저 팔릴 것인가?
아,
그것도 괜찮아. 그런 미션 좋다.
어, 어때?
음. 음.
우리 미션
그러네.
음.
어, 어,
해가지고 제일 안 나가는 물건 뭐 이렇게 벌칙 받고 뭐 이런 거.
음.
그러네.
봉사하기 뭐 이런 거 있죠.
음.
어, 좋아, 좋아.
말하지 말자. 실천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또 실천해.
아직 몰라요, 여러분? 아직 몰라. 우리 말하면 실천해야 되기 때문에 안 돼, 무서워.
아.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라.
무셔, 무셔. 하여튼 일단은 그러면 우리가 먼저 기부를 하, 하겠습니다.
음,
네.
어, 그 과정도 좀 더
네.
음.
자세히 알아보고 그 과정들은 저희가 유튜브에 정리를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게 이어져서 우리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서 또 이렇게 같이 그 액션들이 이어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 좋죠.
제일 좋죠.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우리 짜리의 그 공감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음.
어, 진짜 저는, 어, 맞아요. 이제 요즘 날씨가 따뜻하고 가벼운 차림으로 가기 좋잖아요.
음.
그래서 봄이 되면 꼭 해야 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정리인데, 이런, 이런 미유당 방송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정리를 하면서 마음 정리도 되고,
그렇죠.
음.
이게 정리를 하고 나면 또 마음이 설레잖아요.
맞아.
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어느 정도, 네, 오늘 고, 이제 고민거리를 여기서 얘기를 하고 나니까
설렘이 충전돼.
음.
약간 좀 의욕이 뿜뿜 이렇게 올라왔어요.
응. 힘내, 짜리.
네, 힘나죠. 예. 뿜뿜.
힘내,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힘내. 응.
음.
예, 그러면 저희가, 어, 봄 청소도 이렇게 정리도 하고 이런 방안들을 해결 방안도 알려주셔서 저희가 이번에는 실천도 해야 되고 하니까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자,
자, 우리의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요?
봄 네.
나부터 가면 됐구나.
네. 네.
끄덕끄덕.
좋아요, 좋아요.
봄 청소는
정리로
힐링하고
나눔으로
설렘을
안녕하세요.